우린 해가 될까 해가 될까 해가 될까.
안녕하십니까? 이게 지금 육 화 칠 화가 나왔거든요. 근데 육 화가 한 시간 사십일 분, 칠 화가 한 시간 오십사 분.
아, 진짜요?
어머,
근데 그냥 저만 참으면 되는 상황인 것 같아서 유식님 밖에 있어요.
유식이 또 혼나겠다. 또 캄보디아 갔다 오겠다 표정. 아, 나 모르겠다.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취하는 이성분한테 저는 마음이 많이
이별의 속도는 다르게 흐른다. 이별 인터스텔라.
역시
집 데이트 좋다. 근데 저런 집이면은 오히려 집 데이트가 밖에 나가 있는 것보다 웬만해선 괜찮지 않을까? 어, 잠시만, 저런 집이라면 엄청난 컨텐츠가 나올 것 같은데요? 우선 숨바꼭질로 해도 돼 저기에서는. 어, 저 집에서 경도하면 재밌겠다. Oh my god.
데이트를 다섯 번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나는 다섯 번 다 오빠랑 하고 싶어.
그만.
나는 오빠가 사십 대라고 해도 생각해볼 것 같아.
어? 지연님 그만. 어, 근데 지연님 얼굴에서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그, 그 남성이 보여요. 약간 조선시대로 치면은 영의정, 좌의정 있잖아요. 좌의정의 한 두 번째 손자 같은 그런 비주얼이에요.
그냥 잠옷 입고 몰래 나갈까?
왜 저래? 속삭이는 거는 좀 반칙이다. 다른 사람 모르겠는데 지연님 속삭이면 좀 반칙이야. 이렇게 귓속말하는 사람 어때요? 둘만 있는데 귓속말하는 사람. 저 밤에 같이 잠옷 입고 야반도주 할까요? 할까요? 정말 뜬금없지만 나 여기서 원규님 직업 맞춰볼게요. 치과 의사 아니면 한의사 둘 중 하나예요. 의사 쪽인 것 같아요. 약간 의사의 관상입니다. 술 왜 이렇게 좋아해? 근데 여기 술 없이 못 살아? 술 못 마시는 사람 어떡해? 나 어떡해? 나, 나, 나 어떡해?
직업을 밝힐 수 있습니다.
지연님, 저건 약간 디자이너 쪽인 것 같거든요? 패션, 인테리어 쪽도 잘 어울린다. 디자이너로 가겠습니다.
웹 디자이너예요. 진짜 와.
저는 한의사예요.
아! 뜨! 하! 하! 눈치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 그냥 보여요. 감사합니다. 광고 아니면 금융.
강사예요, 강사.
어머, 어머, 단추 채워. 뭐 하는 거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러면 안 되지. 백현님 우선 회사원은 아니에요. 이제 회사에서 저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기만의 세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직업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운동을 좋아하는 home protector? 아니면 뭐 short-form scroller? 뭐 둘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어...
지금은 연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독백 K-드라마가 나온 걸 이, 이게 이제 맞춰지네. 이제 맞춰진다.
좀 놀던 것 같습니다.
그 유식님은 근데 안면이 마비됐어요? 인터뷰할 때? 이거 주사를 맞은 거야? 사랑니 빼러 갔어?
저는 지금 성수동에서 스페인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쁜 사람 만나면 그 사랑이 일 년을 가고 요리 잘하는 사람 만나면 그 사랑이 십 년을 간다. 저도 지금 요리 연습하고 있거든요. 는 구라. 오? 박수! 유식님이 인터뷰 중 이렇게 크게 웃으신 건 처음입니다. 우리 현지님이랑 이어, 이어줍시다.
썩 좋진 않던데요.
어?
<laughs> 예의상 보내주셨나?
네? 왜 저렇게 생각하지? 어떤 문자를 보냈길래? 오늘 고생했어요. 유식아! 정신 차려! 안 그러면 이런 민경님한테 또 나한테도 혼날래요? 확실하게, 확실하게 헷갈리지 않게. 이런 감성 너무 좋다. 밤, 테라스, 약과, 그리고 옆에 소주 한 잔. 결혼할 것 같은데?
이거 청하 누가 따라놓은 거예요?
우리 큐.
미치겠다. 그치, 환승을 꼭 이성이랑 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 <laughs> 뭐
어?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아니, 괜찮아. 조금만 쉬다 와요.
괜찮아. 땡땡땡. 아, 이러면 안 돼. 우리나 공감해. 뭐 하는 거야 지금 우는데. 여기서 뭐 마음에 드는 사람 없으면 밖에서 만나면 되니까. 밖에 남자가 오억 오천만 명이야.
여자분들이 좀 많이 오시, 오시는 것 같아요. 남자들은 아무 생각이 없나요?
나 웃음밖에 안 남았어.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어떻게 이게 진짠데?
오케이. 이렇게 싸웠구나. 이렇게 시작했네. 사귀었을 때 싸웠던 장면이 보이는 것 같은데. 재밌어? 혼자 있으니까 편해 보인다? 아니 근데 계속 웃음이 나오는 걸 어떡해. 아니 너는 내 남자친구 아니야? 나 불편한 거 안 보여? 어디가 불편한데 내가 뭘 해줄 수 있을까? 나한테 말해봐. 늦었어. 나 갈래. 잠시만 현지야. 왜 그래 또? 또? 대화를 하자. 어? 대화로 하자고. 이거 놔. 이거 놔! 대화로 하자고 좀! 놀아! 놀라고! 놀아!
너무 짜증나요. 왜요?
아, 지현지 이분들 어떡해. 왜 이렇게.
어. 어. 저는 재회할 생각이 없는데 X가 재회할 생각이 있으면 저는 아니라고 말을 해야 되잖아요.
음. 여기는 확실하게 노선이 정해져 있네. 남자 메카에 나왔네. 아, 이러면 안 된다니까. 진짜 내기 이렇게. 집안일 하면서 보는 거 다들 공감하실 거야. 보통 이렇게 볼걸? 앉아가지고 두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본다? 하... 성인 아자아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It's the impossible이다.
이렇게 톡으로 해도 통화.
익룡님은 유식님을 좋아하는 건가? 왜 이렇게 신경을 쓰지? 여기 이, 맞다, 여기 이혼이었지? 그치. 전 남편이 저러면은 신경 쓰일 수 있지. 와, 칠 년 연애. 와, 와, 아직 생각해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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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축구하고 싶다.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리더십 있는 사람 이렇게 이런 걸 말하는데 배우 편할 것 같았어요. 편안한 설렘이 있을.
그래. 너가 여기서 많이 풀어줘라. 그래야 윤식님이 안 혼나. 어, 우와. 유식님 이제 늦게까지 놀 수 있겠다. 음, 통금 풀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뭐라고 유튜브 하나요?
체하겠다. 어머, 어머, 또, 또. 저분들이 이 년 사귀고 사 년 헤어졌거든요. 다시 만나는데 이 정도로 눈물을 흘리는 거면 진짜 찐사랑이었나 봐요. 내가 볼 때 지연지 이분들은 응원해줘야 돼. 여기까지 왔는데 눈물만 흘리다가 가면은 좀 아쉽잖아.
되게 엉뚱한데 귀엽잖아요.
네? 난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 흔들리는 차에서 워커버 되면은 안 불편할까?
일어나자마자?
응, 진짜 집중하면 말이 진짜 없구나.
저 목수 아니야? 배우 그만두자. 목수가 천직인 듯? 근데 확실히 백현님을 그래도 좋아하긴 하네. 호감이 있으니까 지금 다 좋아 보이는 거지. 호감이 없었으면은 저것만큼 꼴보기 싫은 게 없는 거예요. 데이트 와서 말없이 도마 만드는 남자 좋아하기 힘들거든요. 이거 좋아하기 쉽지가 않아. 근데 백현님이라서 가능하다. 우리 모두 따라하지 맙시다. 이거는 반면교사를 삼아야 돼. 아, 아니면 잠시만. 여기서 근데 우리는 의심해야 될 게 이것 또한 백현님과 피디의 그런 전략일 수도 있다. 지금까지 백현님은 그 전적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종합해 봤을 때 이것 또한 만들어진 그림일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이상한 짓 많이 하래? 거실에 나와가지고 막 X 속에서 읽으면서 어머,
그럼 이제부터 이건 제 거 할게요.
어, 저거 좋은데? 안경 써볼래요? 안경알이 많이 더럽죠?
아니, 우리가 제일 늦은 것 같아요.
그러면 뭐 내일 들어갈까요?
이 자식 봐라. 그런 농담을 하면 쓰나?
가만히 있어도 웃겨요. 그냥 무표정으로 계셔도 재밌고 생각만 해도 웃음이 막 나와요.
하, 빠졌다, 빠졌어. 너무 빠졌어. Oh my god.
웃겨가지고.
리액션 좋으면은 그 상대방도 더 뭔가를 하게 된다. 사촌 동생이랑 놀다가 사촌 동생이 막 자지러지게 웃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나도 그냥 더 자지러지게 진짜 막 아 이러는 게 아니라 막 아! 이렇게 웃을 때가 있어요. 그때 오히려 나는 더 놀아줘. 막 땀이 막 그냥 나이아가라 폴스처럼 막 나는데 거기서 더 놀아줘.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근데 그거를 사람한테 해봐. 그냥 미쳐 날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액션 좋은 사람들, 리액션 좋은 사람들 저는 S급 데이트 상대라고 생각합니다. 이론상.
또 좋네.
뭐야? 나 처음에 뭐라 했어? 제발 이거라도 막아야 돼. 하! Cheers. 와, 원규님 진짜 포커페이스. 한약으로 이게 뭐 되나? 침 맞았나? 안면 근육을 좀 조절했나? 그러면 이제 우진, 지연, 원영, 메카이. 오케이, 이렇게 되겠네요.
네. 밥? 점심은 안 먹었는데.
<laughs> 부부의 세계야 뭐야? 물론 부부의 세계도 안 보. 근데 약간 이런 류잖아요, 그쵸? 치정멜로. 어, 뒤에 거울, 뒤에 거울! 무조건 봤어, 무조건 봤어. 여기서 경찰과 도둑하면 진짜 재밌겠다, 그쵸?
재영님께서 후회 안 한다 라고 얘기를 해서 좀 놀랐습니다.
후회한다 했으면 더 놀랐을걸요? 이거 면접했다 내가 누가 후회한다 해. 심지어 민경님이 앞에 있는데. 그러면은 너 왜 후회하는 척해? 또 이렇게 <laughs> 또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아, 지금 민경님이 유식님 혼나는 장면이 너무 머리에 기억이 남아서 이제 민경님 나오는 씬만 보면은 살짝 움츠러들게 돼요. 나도 좀 조심스럽게 말하게 돼요.
아, 맛 없으면 누가 했는지 모르겠다.
아니, 맛 없으면은 한약 넣었다 해. 그러면 될걸? 어, 왜 이 맛이 좀 이상한데? 아, 제가 그 우황청심환 넣었어요. 다들 긴장하시는 분들 몇 명 있는 것 같아서 맛은 없지만 마음은 그 누구보다 편안하게 해드리는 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인아 선 넘죠. 자꾸, 의인아 자꾸 뭐 하려고 하지 마.
X는 거기서 일하는 직원이었거든요. 근데 그날 딱 처음 봤는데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와.
그냥 차려놓는 게 아니라 먹기 아까울 정도로 이쁜 접시에.
와. 이거 약간 뱀파이어와 해바라기의 만남 약간 이런 건가? 그러니까 낮과 밤이 다른 두 사람의 만남?
아니 왜 이걸 이해를 못해? 내가 놀아?
어머.
X가 왜 너는 내 휴일이 당연히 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근데 우진님이 저렇게 잘해줬는데 갑자기 저 말 했던 거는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붐! 이게 된 건데 그날이 그날인 거예요. 이게 유감이지만 사람이 안 맞은 게 아니라 상황이 안 맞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뱀파이어와 해바라기는 사귀기가 힘듭니다. 하, 안타깝다. 그래서 서로, 그러니까 서로 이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다 때려쳐 그냥.
전화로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우리 진짜 마음 가는 대로 하자.
솔직하게.
난 진짜 솔직하게 할 거야. 오빠 신경 안 쓰고.
차라리 근데 저렇게 솔직하게 말해주는 게 나아요. 예의 차리면서 이렇게 하다가 어중간해져. 어중간하면 이도저도 아니게 돼요. 누군가에겐 예의 없어 보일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면 난 그 길로 가야 한다고 봐요. 근데 내가 그게 부족하긴 해. 제가 좀 어중간한 사람이거든요. 그 누구보다. 하고 싶은 대로. 오케이? 모두 파이팅! 아 잠시만. 어, 앉아있었더니 확실히 러닝타임이 기니까 앉아있기만 하면 좀 그렇다.
님만 끝나면
아, 끝나면
지연님이랑 현지님이 유식님을 좋아하는 거잖아. 둘이 같은 방 쓰고 이름도 비슷하고 서로 같은 날에 울었고. 근데 둘 다 유식을 좋아한다? 하, 한 명은 진짜 오열하겠구나.
이거 진짜 요리 안 하는 사람들은 쉽지 않거든 사실.
쉽지 않아.
그래서 이렇게 먹는 거야.
괜찮죠? 근데 진짜 맛있다.
다행이다.
가짜의 상. 음.
정답.
아니 누가 입에 넣자마자 이런 리액션이 와요. 유식님 리액션 탈락.
너 체력 좋아지는 거 없어?
체력은 원규님이 제일 좋아져야 될 것 같은데. 원규님 침대씬이 너무 많아. 한 다섯 번 보면 세 번은 침대에 있어. 저분이 직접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때?
속삭이는 거 진짜 금지해야 돼. 어, 어, 어?
하겠다.
네가 노력하는 모습을 봤어?
나 봤을 때는 그냥 그, 그거 예.
뭘 봤을 때 하루 지났어. 그날 재밌게 놀고 나서 들어가서 다음날 또 바로 전화, 전화로 나한테 헤어지자고 한 거잖아.
어, 어, 두...
도대체 내, 나한테 뭘 기대하고.
여기는 아직 이별의 프로세스가 안 끝났네요. 아, 잠시만. 이러면 우진님한테 나는 힘을 실어줄 수밖에 없는데. 엄청 갑작스럽게 그러면 이별이 된 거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코뿔소녀, 잠시만.
꾹꾹 참다가 한 번 그렇게 던지는 거였어. 그 오빠는 나를 너무 외롭게 했어.
여기는 이별을 지금 하고 있네. 어디가 임마! 이런 휴지 가지러 가셨구나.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나 유진이 좋은 사람인 거 아는데. <laughs> 우진이 좋은 사람. 아니 확실히 X를 공개하고 보니까 재밌네. 어, 이게 알고 보니까 재밌네. 여기. 와, 머리 자르고 왔는데 어떻게 저는 항상 같은 사진을 보여주거든요. 근데 항상 다른 결과물이 나와요. 이게 그 예술하는 사람들의 마음인가요? 보는 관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이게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저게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냥 재밌어요. 아, 오늘은 어떤 스타일로 나올까? 이런 기대감. 어, 어, 뭐야! 감사합니다. <laughs> 면도 하나? 이 정도로 열심히 씻는 거면은 진짜 들었나 본데?
저렇게 자꾸 힘들었을 것 같아. 여기 앉아도
확실히 경계 조금 아, 여기 위에.
맛있나 커피가? 그 정도로 커피가 좋은 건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나 같았으면은 스타벅스는 동네 구멍가게에서 끝났어. 배고파! 감자채, 계란말이, 어묵, 제육볶음! 그리고 밥.
아, 그래.
아, 저기 너무 너무 지금 노골적이에요.
아, 보여주고 싶겠지. 여기서 백현님이 가장 자신 있는 게 피지컬 아니겠습니까? 나였으면 벗고 다녀.
모르겠어요. 그냥 왜 이렇게 웃기지 그 사람이? 왜 이렇게 웃길까?
좋아하니까. 똥 싸도 웃길걸요? 아, 그만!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냥. 어? 열두 시? 열두 시면 이제 곧 통금 시간 아닌가요? 민경님이 정해준 곧 통제, <laughs> 통제당한 시간일 텐데. 아, 근데 아니야. 근데 요즘에 민경님 지금 재영님 와서 기분 좋아가지고 통금 시간 풀렸을지도 몰라요. 적극적으로 가야 돼요, 현진님. 여기 완전 동물의 법칙이야. 아니, 동물의 왕국이야, 여기. 자비가 없어요. 제 짝사랑 장인으로서 말씀드리면 지금 매우 위험합니다. 지금 지금 옆에 콧불 지연 있죠? 그리고 유식님 전용 당직 사관도 있어요. 이렇게 소극적으로 플레이하다가는 환승연애 오에서 우리 다시 만날 수도 있어요. 유식님은 아직 이별을 못했어. 내가 아직 밥을 다 안 먹은 것처럼 유식님은 지연님과 아직 다 안 끝났어요.
느낌이에요.
근데 우진 멋있다. 저렇게 그냥 보내주는 거.
아직 모르죠. 보내줬는지 안 보내줬는지. 요리사들은 진짜 플러팅하기 좀 더 쉽지 않을까? 조건상? 아, 인간의 삼 대 욕구 중 하나가 식욕인데 직업이 음식을 만드는 거야. 어차피 먹을 거 더 맛있는 걸 먹고 싶잖아요. 그리고 누구한테 하겠어? 요리사.
아,
짜증날 땐 짜장면, 우울할 땐 울면. 여긴 딱 일 년 사귀었잖아요. 근데 진짜 좀 그 농도가 좀 짙었던 것 같아. 저렇게 그냥 미안해 한마디에 저렇게 울 수 정도면은 부럽다. 짜증나.
아까 계속 저 쳐다봤어요.
음.
애기들 봤을 때.
좋아하니까. 좋아하니까! 너 지금 너, 너 지금 추해? 너 지금 추한 거, 너 그거 추, 한 명으로 부족한가? 어, 두 마리로. <laughs> 어머, 어머, 어머.
그 우진님 안에 있어요?
하... 새끼야! 어우, 어우, 화나. 화나니까 면도해야지.
이거 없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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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어, 지금 링 안으로 들어왔어요. 지금 서로 케이지 안에 있습니다, 지금. 어, 눈물? 아, 현수님의 울음 공격.
아, 진짜.
아, 진짜? 설마 그 단어가 나오나요?
아, 진짜 짜증나.
나왔어요.
어, 아, 나 가고 싶어.
음.
편해 보여. 네 집 같아.
좀 편하게 지내.
야, 이 새끼야 임마! 근데 매기애들은 소심한 성격이 오면은 힘들 것 같긴 해. 진짜 억텐으로라도 그냥 처음에 이로 나가야 돼. 처음에 그냥 Sup everybody! Sup! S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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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 자, 해주고 으짜! 환승하실 분? <laughs> 왜 숨어? 아니 그냥 나가. 얘기하고 있다고 하면 되잖아. 뭐 하는 거야? 런닝맨이에요? 그냥 얘기하고 있었어요. 서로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 아니야? 현진님 진짜 짜증난 것 같아. 이 짜증났을 때의 이 사람 특인데 어, 어 이게 붙어요. 이 플로우를 잘 기억하시면 돼요. 아 진짜 하지 말라 했잖아. 아, 짜증나. 이 어미의 약간 이 플로우가 느껴진다? 그러면은 피곤하거나 배고프거나 짜증나거나예요. 근데 피곤하면 짜증나고 배고파도 짜증나요. 그리고 짜증나면 짜증나요. 그러니까 짜증나는 거예요.
저는 X 신경 안 쓰이고 나도 X 신경 안 쓸 거니까 제 X도 제 신경 아예 아예 안 썼으면 좋겠어.
어머. 어머머.
그냥 저 무시했으면 좋겠어.
멋지다.
저러면은 지연님은 근데 이미 환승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어. 근데 우진님이 만약 환승연애 참가 목적이 환승이 아니라 재탑승이 목적이었다면은 난 진짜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슈퍼 유감이에요 그냥. 백현아 너 진짜 이거 까먹으면 나 없애버릴게 그냥 너. 이? 야 임마! 요즘 날씨가 임마 추워 밖에 임마! 백 분째 기다려야 돼? 그래서 백현이야? 왜 이래? 납득할 만한 사연이 없으면은 백현이 하는 모든 행동에 저는 반대표를 던지겠습니다. 첫 번째, 부모님이 많이 편찮으시다. 두 번째는 오케이. 두 번째는 좋아하는 사람과 키스하고 있었다. 이거 두 번째. 그럼 내가 이것까지 봐줄게. 오케이. 환승하러 왔으니까. 환승이 목적이니까.
미쳤나? 이거
미쳤어는 좀 착한 버전이죠. 너 미쳤어가 맞아요. 백현 너 미쳤어.
어, 안 주무셨구나.
나니?
안 주무셔. 어 힘들어. 어, 어 힘들어. 어. 아 바로 바로 진정됐어. 이거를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이거를 백현님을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어떻게... 쓰레 garbage네. 그냥 새벽 세 시 노쇼 자기가 먼저 말하자고 하고 까먹지도 않았어. 잘 헤어졌어요. 환승해 빨리. 아니 똥차네. 에!
아, 그 잠깐.
혼난다. 또 혼난다. 또 혼난다. 지훈님 나이스!
아, 음, 밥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어. 방금.
방금 보셨죠? 짜증나게.
나 지금, 나 지금 진짜 너무너무 급한 일 생겨가지고 진짜 못 먹겠다.
백현아, 이렇게 나가는 거야. 이렇게 나가는 거야. 급한 일이 생겨서 나가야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오케이? 하, 이 친구를 어쩌면 좋아요. 이 친구를 어쩌면 좋아.
윤영님한테 신청했어요.
어?
뭐 이런 걸 좀.
원규님! 지연이는! 지연이! 홍콩 반지연! What the f... 야, 백현님은, 어- 백현이는 어디 가냐 또 그러면? 난 백현은 그냥 이제 이해하지 못하겠어.
아예 못 드시는 분은 좀 힘든 것 같아.
아!
한 잔만 마셔도 좋아. 같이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는 거지.
아, 저 한 잔 돼요. 저 한 잔 돼요. 지금 원규 지연, 백현 현지, 유식 민경, 우진 지연. 그러면 재형 원영인데? 매기가 두 커플이에요? 설마? 원영, 재형이 맞잖아. 근데 왜 모른 척해? 그럼 매기가 진짜 한 개 더 있어요. 나 이름 또 외워야 돼 그러면? 진짜 하지마. 진짜 그만. 둘이 그냥 X라고 해요 빨리.
지연, 지연이. 오, 진짜?
너 건들지 마라. 백현아! 콧불년은 안 된다.
지연님만 따로 방에 들어가고 혼자 있는 것도 걱정이 좀 돼요.
너 X나 챙겨라. 현재님이나 걱정해라.
오래 기다렸어?
뭐야, 무섭다 저거.
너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구하고 싶다면 열두 시 한강놀이공원 십이만 원을 들고 와라. 아멘. 아니야. 끝.
유식.
오! 와, 이분 이, 이 표정 너무 귀엽다. <laughs> 유식.
이상형일 뿐이고
<laughs> 뭐야! 여기 드라마네. 아, 이래서 내가 드라마를 안 봐. 그냥 연프 보면 되는데 드라마를 왜 봄?
상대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
쪼리를 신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와이에서 만났나? 호주 출신인가? 뭐지? 어, 잠시만. 첫 만남 쪼리남다. 저거 좋은 거 같은데? 어, 어쨌든 사귀었잖아요. 결과적으로. <laughs> 괜찮은 전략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노이즈 마케팅인 거죠.
처음에는 밥 먹고
쪼리시는 거에 비해 괜찮네? 이렇게 되는 거죠. 기대치를 확 낮추고 나서 시작하는. 괜찮은데요?
누구누구 이제 결혼하는데 와이프즈에서 개원해줬다. 개원을 바라는 거냐?
진짜 제일 싫어! 진짜 비교하는 거 제일 싫어! 진짜 싫은 걸 내가 인정을 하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말하는 말도 자기가 비교해서 알아듣는 경우가 있어요.
이 사람이 개원해주는 여자 만나는 게 오히려 더 좋으려나 싶어서
안 돼!
좀 선생님 같은 마인드일 수 있는데 완전히 열심히 하는 것 같지 않다는 느낌은 혼자서만 느끼고 있긴 했었어요.
아...
그냥 이 사람보다 더 괜찮은 사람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전화로 싸웠던 기억이 있어요. 장문의 카톡이 오더라고요. 응, 헤어지자.
어...
콧불리 어떡해. 나 여기 제외할 것 같아. 그래, 우진아.
데이트 같은 걸 했을 때
지연님 떠나라. 지연님 진짜 없다, 너에게 마음이.
새로운 사람을 더 만나고 싶어.
근데 또 몰라요, 마음은. 새로운 사람 더 만나고 싶다 하면서 그렇게 유식님한테 짜증을 낸 거면은 이 마음속에 응어리가 있는 거거든요. 여기도 가능성이 없진 않습니다. 저는 이제 사람의 말을 못 믿게 됐어요. 그냥 모르겠어. 이게 백현 이슈인가요? 그러니까 말을, 나 더 이상 말을 못 믿겠어. <laughs>
현지가 테라스에서 저한테 애매한 행동들을 해서 궁금했어요. 나에게 미련이 있나? 아 진짜 현지는 나의 정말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존재였고 최근에
너 조용히, 너 스킵할래. 그냥 보이스피싱이라고 생각할게요.
그냥 좀 마음이 힘들어.
너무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네.
유식아, 너 좋다. 너 좋다, 유식아.
고마워.
X 제외에 대한 마음이 있어?
제하면 안 돼. 안 돼요. 정신 차려.
네가 다르네.
너가 제일 달라, 임마.
정말 확고한데 제가 누가 봐?
아니, 너도 티나, 너 지금 관심 있는 사람.
내가 누구한테 관심 있는데?